여러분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한국어의 가혜란입니다. 만약 세상 모든 사람이 다 같은 언어를 쓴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모두가 한국 드라마와 Kpop을 이해할 수 있으니까 참 편하고 좋겠죠? 하지만 여러분과 제가 만날 수 없었을 테니까 그건 좀 아쉽겠죠. 그런데 세계 모든 사람에게 통하는 만국 공통어가 있습니다. 바로 웃음인데요. 오늘은 한국의 대표적인 코미디 프로를 소개할게요. 자, 실컷 웃을 준비하면서 화면 함께 보시죠. 한국의 웃음을 세계에 알리는 코미디 프로는 1999년부터 방송되고 있는 장수 프로그램 개그 콘서트입니다. 15개 정도의 짧은 코너가 방청객 앞에서 공연 형식으로 흥겹게 이어지는데요. 그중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는 코너가 4가지입니다.
그래, 나 인기 없는 남자야.
내 촌에서 온 촌놈입니다.
나 작다.
이걸 진짜 뒤주라나.
여자들이 싫어하는 조건을 가진 4명의 남자가 속사정을 털어놓는데요. 서글픈 얘기를 재밌게 풀어내 큰 웃음을 선사합니다.
제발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라. 이런 유행어가 인기를 끈 4가지에는 여자들이 싫어하는 조건을 갖춘 남자들이 나오는데요. 여자들이 왜 싫다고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세상은 왜?
인기 없는 남자를 싫어하는가?
세상은 왜?
촌티난 남자를 싫어하는가?
세상은 왜?
키 작은 남자를 싫어한 이
세상은 왜? 뚱뚱한 남자 싫어하는가?
4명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남자는 개그맨 김준현이 맡은 뚱뚱한 남자입니다.
에, 뚱뚱하지? 어. 애 뚱뚱해. 근데 나 이렇게 뚱뚱하다고 괜한 오해들 하고 그러는데 오해하지 마.
뚱뚱해서 겪은 속상한 일을 얘기하며 마음까지 욕심 많고 뚱뚱한 사람은 아니라고 하소연합니다.
나도 음식 나오면 천천히 한 숟갈 한 숟갈 음미하면서 먹어. 물론 가끔 이제 있어. 그래, 나 뚱뚱하다. 근데 나 뚱뚱하다고 괜한 오해들 하고 그러는데 오해하지 마. 나 마음만은 홀쭉하다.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어요? 오늘은 외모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뚱뚱한 남자의 절규 들으셨나요?
네, 외모를 묘사할 때는 개그맨 김준현처럼 살이 쪄서 몸집이 넓게 퍼진 것을 뚱뚱하다라고 말합니다. 뚱뚱하다는 뚱뚱해요라고 편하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문장을 만들어 보면 김준현은 뚱뚱해요, 나는 뚱뚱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몸집뿐만 아니라 신체의 일부분에도 쓸 수가 있는데요. 다리가 뚱뚱해요 또는 엉덩이가 뚱뚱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김준현은 몸은 뚱뚱하지만 마음만은 홀쭉하다 라고 말해서 큰 웃음을 주잖아요. 이 홀쭉하다는 뚱뚱하다의 반대인데요. 개그 콘서트에서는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홀쭉하다라고 말하지만 보통 말을 할 때는 뚱뚱하다의 반대로는 날씬하다라는 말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김준현은 날씬해요 또는 나는 날씬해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역시 다른 신체 부분에도 쓸 수가 있는데요. 다리가 날씬해요 또는 허리가 날씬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뚱뚱해요. 그리고 반대인 날씬해요. 잘 기억하세요. 또 다른 인기 멤버는 키 작은 남자로 등장하는 개그맨 허경환입니다.
그래, 나 작다. 저번 주도 작고 이번 주도 작고 다음 주 또 작다. 됐냐? 보면 볼수록 더 작냐? 지하 식당에 내려가는데 머리 조심하세요.
키가 작아서 놀림당했던 일을 얘기하며 대신 잘생긴 얼굴을 자랑합니다.
안다! 이 정도 생겼으면 형광등 없어도 빛나잖아. 키 작다고 오해하면 아니 아니드.
허경환은 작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김준현이 외모 중에서도 몸집을 얘기했다면 허경환은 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작다는 사람의 키나 신체의 다른 부분 또는 물건의 크기가 보통보다 작은 것을 말합니다. 허경환이 작다라고 말하는 건 허경환은 키가 작다에서 키를 생략한 건데요. 허경환은 작다라는 말은 허경환은 키가 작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이제 신체의 다른 부분을 넣어서 말해볼까요? 눈이 작아요. 입이 작아요. 또 다른 곳은 손이 작아요. 발이 작아요 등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작다의 반대는 무엇일까요? 바로 크다입니다.
키가 작아요의 반대는 키가 커요 라고 말하는 거죠. 네 가지에 출연하는 주인공 중에서 키가 가장 큰 사람인 양상국을 넣어서 말해볼까요? 양상국은 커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신체의 일부분을 넣어서 말할 수 있는데요. 눈이 커요, 입이 커요, 손이 커요, 발이 커요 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 나 뚱뚱하다. 근데 나 뚱뚱하다고 괜한 오해들 하고 그러는데 오해하지 마. 나 마음만은 홀쭉하다.
나 작다. 저번 주도 작고 이번 주도 작고 다음 주 또 작다. 보면 볼수록 더 작냐?
뚱, 뚱, 하, 다. 뚱뚱하다. 날, 신, 하, 다. 날씬하다. 크, 다. 크다. 작, 다. 작다. 1999년부터 15년간 매주 일요일 밤 9시면 시청자를 찾아오는 개그 콘서트. 재미있게 만들어진 코너들은 전 국민의 사랑을 받으며 많은 유행어를 탄생시켰는데요.
야, 안 돼!
왜 이러는 걸까요?
브라우니 물어! 물어!
제발!
네 가지 출연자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한국어 시청자 여러분. 네, 네 가지의 인기 없는 남자 김기열.
키 작은 남자 허경환입니다.
촌에서 올라온 촌노 양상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음만은 홀쭉한 남자 개그맨 김주현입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요즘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항상 더 큰 웃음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세계적인 또 팬들이 또 많더라고요. 왜냐하면 KBS 워낙 해외로 많이 나가다 보니까 뭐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팬분들이 또 이렇게 많이 트위터나 이런 데로 보내주시는데 영어로 보내줘서 제가 알아듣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 영어 팬 이렇게 뭐 안 와요? 영어로?
예?
영어 뭐
저는 계속 잘하고 있으니까.
저는 사우디 뭐 중동 이쪽에서도 계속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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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n 이렇게 길게 길게 웃겨 잘라 뭐 이렇게. 저처럼 키가 작은 사람한테는 작다고 표현하고요.
저처럼 키가 큰 사람한테 키가 크다! 아, 키가 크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나 뚱뚱하다! 그럼 이게 뚱뚱한 겁니다. 큰 사람은 그래 나 뚱뚱하다. 두근두근 한국어 통해서 여러분들 즐거운 한국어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근두근 한국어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화이팅!
두근두근 시청자 여러분
화이팅!
오늘의 한국어를 정리해 볼게요. 몸에 살이 쪄서 넓게 퍼진 걸 뚱뚱하다라고 합니다. 반대로 얇고 여윈 것은 날씬하다라고 합니다. 문장으로 말해볼까요? 엉덩이가 뚱뚱해요. 허리가 날씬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키나 신체의 일부가 보통보다 작은 것은 작다 라고 하고 반대로 큰 것은 크다라고 합니다. 눈이 커요. 키가 작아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거울을 보면서 자신의 몸에 대해서 한국어로 얘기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